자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어, 인사이드 아웃 스윙을 하기 위한 드로우 볼을 치기 위한 가장 기본인 인사이드 아웃 스윙을 만들기 위해서 꼭 해줘야 될 백스윙 동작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인사이드 아웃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좀더 편하게 물론 어떻게 백스윙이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전부 다 인사이드 아웃 스윙이 되겠지만 결론적으로는 최대한 부가 동작이 적게 내가 최대한 간결하게 인사이드 아웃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백스윙 동작들은 꼭 필요하고 이 동작들은 안해 주셔도 안해 주시는 게더 좋다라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먼저 인사이드 아웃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클럽이 옆에서 들어올 준비가 돼야 되겠죠. 자 그러기 때문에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백스윙, 업스윙이 아닌 백스윙이 먼저 기본적으로 필요해요. 자 일전에 간결하게 백스윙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던 것처럼 자 몸의 축을 중앙에 잡아주신 상태에서 자 양팔을 최대한 길고 곧게 쭉 뻗어주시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몸의 축이 중앙에 잡혀 있는 상태에서 양팔을 길고 곧게 뻗어주시기만 하시면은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클럽이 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사선을 그리면서 이쪽으로 오게 돼요. 자, 이때 보시면은 충분한 어깨 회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진행방향 그대로 클럽 코킹을 해주신다면은 충분한 회전과 함께 오른쪽 어깨 선상이거나 혹은 오른쪽 어깨보다 살짝 뒤에 빠져있는 백스윙 탑 모양이 만들어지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그대로 클럽이 들어온다 자 바로 인사이드 아 스윙이 가능한 인사이드로 클럽이 떨어지는 동작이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흔히들 하시는 실수가 뭐냐면은 백스윙을 똑바로 길게 라인 따라서 일자로 똑바로 길게 뻗어내시기 위해서 왼쪽 어깨를 이용해서 쭉 밀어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 눈에는 이 클럽이 똑바로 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왼쪽 어깨로 클럽을 밀어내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클럽이 수직으로 위로 올라가게 돼요. 자, 이 상태에서 클럽이 바로 떨어지면 아주 자연스러운 아웃사이드 인스윙이 나오겠죠. 여기서 클럽이 떨어질 때 내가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몸이 자연스럽게 회전을 해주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클럽이 공보다 굉장히 바깥쪽에서 들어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이런 백스윙에서 인사이드 아웃을 만들어내려면은 돌려서 들어와줘야 돼요. 지금처럼 몸의 앵글이 틀어지면서 클럽을 억지로 돌려주는 모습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인사이드 스윙 아웃 스윙을 하기에는 부가 동작이 너무 크고 어렵습니다. 자, 또 하나의 잘못된 백스윙 방법은 백스윙의 시작이 오른팔을 이용해서 클럽을 돌려주는 클럽이 이렇게 뒤로 처지게 되는 동작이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클럽이 백스윙 시작 때 지나치게 뒤로 처지기 때문에 이걸 수직으로 들어 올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혹은 이 라인 그대로 들어가게 된다면은 약간은 플랫하지만 그래도 크게 문제는 없는 백스윙이에요. 다만, 여기서 돌린 다음에 올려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백스윙의 라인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나의 라인으로 백스윙이 만들어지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 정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클럽을 이렇게 뒤집어주면서 올라가게 되면 백스윙의 라인이 하나, 두개 서로 상반되는 라인이 만들어져요. 이 상태에서 다운 스윙 들어오시게 되려면은 이렇게 손목을 이용해서 클럽을 뒤로 젖혀주는 동작을 한다거나 혹은 몸을 이렇게, 처지게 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몸이 뒤로, 과도하게 기울어지면서 들어오는 동작이 나오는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간결하게 백스윙, 인아웃 스윙을 위한 백스윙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해줘야 될 거는, 자, 축은 중앙. 자, 이 상태에서 내 오른팔과 왼팔, 양쪽 어깨로 스윙을 하는 게 아니라, 내 오른팔과 왼팔을, 타겟의 반대 방향으로 길게 뻗어주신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쪽 바깥쪽으로 뻗어지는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몸의 회전과 함께, 네, 인사이드 스윙을 만들 수 있는 백스윙 탑에 자동적으로 도달을 하게 돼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백스윙의 동작은 몸으로써 이루어지는 혹은 손목으로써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조금 더내양 팔을 이용해서 길게 그리고 양 팔을 이용한 몸의 회전을 이용해서 조금 더 옆으로 몸을 억지로 돌려주는, 밀어주는 동작이 아닌 양팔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백스윙 탑의 모습을 만들어 주시는 게 조금 더 내가 편하게 부가 동작 없이 인사이드 아웃 스윙을 만들어내고서 조금 더 강력한 드라이버 비거리를 보낼 수 있는 드로우 볼을 치기 위한 가장 쉬운 방법이 될수 있습니다.